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구매템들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무진장 세일도 있었고 신상 발매도 은근 있었어서 좀 많습니다. 상의 먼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1011 갤러리의 갤러리 햄버거 티셔츠입니다. 팝업에서 햄버거랑 티를 같이 팔았었는데 그때 구매했었어요. 사이즈는 가장 작은 S 사이즈고 세미 오버 정도 되는 핏입니다. 엄청 쨍한 파랑색이고 전면부에 햄버거 프린팅이 너무 귀여워요. 이 디자인으로 회색도 있는데 여름이다 보니 이런 시원한 색이 끌렸어요. 귀여운데 안 유치한 반팔 찾으시는 분들 1011 갤러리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 상의는 helet의 리브드 헬리넥 슬리브리스입니다. 이 브랜드가 유튜버 라오라오님이 새로 런칭하신 브랜드인데 라오라오님이 추천해주셨던 다이브인 슬리브리스 핏이 제 인생 나시 핏이라 이것도 믿고 살 수 있겠다 싶어서 구매했었거든요. 역시 딱 제가 원하는 길지 않은 기장감에 부유방 라인을 부담스럽지 않게 싹 가려줍니다. 딱 붙는 핏 아니고 여유가 있는 일자로 떨어지는 핏이에요. 그리고 목 부분이 헨리넥으로 된 게 가장 포인트되고 좋습니다. 다음은 바지인데 제가 이번에 바지를 특히 많이 샀거든요. 다 만족스러워서 하나하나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플라스틱 프로덕트의 원래 팬츠입니다. 이 바지는 성수 매장에 직접 가서 구매했어요. 처음 이 바지를 피팅룸에서 입어봤을 때 기장이 무릎 언저리에 애매하게 걸치는 거예요. 제 사전에 반바지란 무릎 위, 무릎 아래 두 가지뿐이거든요. 이런 애매한 기장은 선호하지 않아서 더 크게 입어보려고 했는데 직원분께서 이 바지를 제작할 때 의도가 버뮤다 느낌으로 입지 않았으면 해서 이렇게 만드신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이 핏을 좋아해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하시는데 일단 제작자분의 의도대로 입는 게 맞다 싶었고 이런 핏의 반바지도 직원분 말씀대로 한번 좋아해볼까 싶었어요. 결론적으로 이 핏이 버뮤다보다 좋아져 버렸습니다. 바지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원래 팬츠라는 이름답게 뒤쪽 벨트 고리에 지갑이 달려있어요. 실제로 지퍼 열고 카드나 립밤 수납 가능해요. 벨트도 이런 식으로 통과할 수 있어서 이것도 은근 포인트 되는 것 같아요. 평소에 입는 짧지 않은 반바지들에 비하면 확실히 기장이 모자라거든요. 역시 마음에 안 드는 게 평생 마음에 안 든다는 보장은 없는 것 같아요. 전에는 좋지 않았지만 지금은 좋고 뭐 이럴 수도 있는 거죠. 다음은 유니클로의 버뮤다 팬츠입니다. 이 바지가 바로 그 무릎 언저리 애매한 핏의 바지예요. 이 바지가 나왔을 때 버뮤다 팬츠라고 해서 무릎 아래로 떨어지나 하고 입어봤거든요. 매장에서 제일 큰 28 사이즈인데도 기장이 그렇게 안 긴 거예요. 근데 또 이 소재나 넓지 않은 바지통, 가격은 전체적으로 다 마음에 들고 그래서 유니클로 매장 갈 때마다 입어봤어요. 그러다 플라스틱 프로덕트의 원래 쇼츠로 이 핏이 좋아지게 된 이후 이 유니클로 바지도 구매하게 됐습니다. 무릎 살짝 아래로 내려오는 기장이고 허리는 크긴 한데 핏이 망가지는 정도는 아니라 괜찮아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살짝 애매하다고 느낀 기장 말고는 단점이 없었는데 이제 그 기장마저 마음에 들게 됐으니 아마 올해 여름 제일 자주 입을 것 같은 바지입니다. 다음은 폴리테루의 트랙 팬츠입니다. 역시 이 바지도 매장에서 입어보고 구매했어요. 사이즈는 2사이즈라 좀 크긴 한데 1사이즈는 품절이라 그냥 큰 대로 입습니다. 그래도 밑단 조절할 수 있는 스토퍼가 있어서 질질 끌리지는 않아요. 주머니에 물건을 넣고 다니진 않는데 그래도 지퍼 달린 걸 선호해서 이 점이 마음에 듭니다. 여름에 입기 더울까봐 걱정했는데 충분히 입을 만한 소재예요. 공홈이나 크림에는 품절인데 매장에는 있었어서 구매 원하시면 매장에 재고 문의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바지는 고요웨어의 ventilation curved 팬츠입니다. 무진장 세일 때 구매해서 나름 괜찮은 가격에 데려왔어요. 레귤러하게 나온 것 같은데 밑단이 너무 좁은 건 싫어서 엑스라지 했더니 기장이 길긴 하네요. 라지 했어도 충분히 여유로웠을 것 같아요. 이 바지도 밑단을 조일 수 있는 스토퍼가 있고 옆에 달린 지퍼를 열면 메쉬 소재의 안감이 나오면서 더울 때 약간 환기를 시킬 수 있어요. 배색 디테일 같기도 하네요. 기장이 좀 긴 거 말고는 딱 제가 원하던 이상적인 핏이에요. 허리도 밴딩이라 편하고 소재가 냉장고 바지처럼 후들후들하고 스판기 있어서 거의 교복 바지 될 것 같아요. 이제 가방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보부상 스타일은 아니어서 겉옷 입는 날씨일 때 주머니에 대충 넣고 다녔는데 여름이라 옷차림이 가벼워지니까 가방을 들 수밖에 없더라고요. 첫 번째로 월스와일무브먼트의 액티비티 팩 올리브 컬러입니다. 이 가방도 무진장 때 건진 가방이고 색이 여러 가지 있어서 고민을 좀 했는데 이 올리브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들어오더라고요. 적당히 바스락거리는 소재에 되게 가볍습니다. 사이드 포켓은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요. 앞쪽에 넉넉한 수납 공간이 하나 있고 메인 지퍼를 열면 또 메쉬로 된 작은 수납 공간이 하나 나오고요. 노트북이나 패드를 넣을 수 있는 주머니, 마지막으로 메인 공간, 이렇게가 끝이에요. 아이패드로 크기 비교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탄탄하기보다는 축 늘어지는 실루엣이 매력적인 가방이에요. 그렇다고 내구성이 걱정될 만한 그런 얇고 약한 소재는 아닙니다. 가슴끈에 버클로 고정할 수 있어서 막 뛰어도 막 흔들어도 어깨에서 흘러내리지 않아요. 아, 그리고 어깨끈은 메쉬로 되어 있는데 등판은 안 그렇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해요. 등판이 메쉬면 티셔츠에 보풀 일어날 때가 종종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아주 100점입니다. 다음은 헬로듀드의 토트백입니다. 우연히 인스타 떠서 보는데 적당한 사이즈의 브랜드 이름도 예쁘게 들어간 근데 색깔이 엄청 많은 에코백이 딱 뜬 거예요. 한쪽 면에는 hello라고 적혀있고 반대쪽엔 dude라고 적혀있어요. 세로보다 가로가 긴 에코백이고 수납력이 넉넉하니 좋습니다. 안쪽에는 손바닥보다 조금 큰 포켓도 있어요. 색감 진짜 좋지 않나요? 카키랑 퍼플도 후보였는데 여름이다 보니 밝은 색이 땡겨서 민트로 결정한 거거든요. 독특한 색상 다양하고 가격도 크게 부담스럽지 않으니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모자와 액세서리들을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특히 이 카테고리가 마음에 드는 제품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먼저 뉴에라의 5950 캡입니다. A-frame이고 사이즈는 718이에요. 제가 원래 뉴에라 모자는 7 사이즈를 쓰는데 7이 품절이라 718을 산 거거든요. 좀 크긴 한데 그래도 너무 크진 않아서 핏 딱 예쁜 것 같아요. 원래 이런 스냅백류의 모자는 뒤로 쓰면 예쁜데 앞으로 쓰면 좀 그렇잖아요. 근데 이건 챙 살짝 구부려주니까 앞으로 썼을 때 핏도 괜찮더라고요. 일부 매장에서는 와펜 부착도 할 수 있다고 해서 조만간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 다음은 엑슬림의 시놉시스 캡입니다. 중앙에 영어 자수가 있고 그걸 테이프로 그어놓은 것 같은 디자인이에요. 흰색 살지 검정 살지 엄청 고민했거든요. 결국 검정 구매했는데 써보니까 흰색도 사고 싶을 정도로 핏이 마음에 들었어요. 두상에 동그랗게 붙는 느낌이 아니라 살짝 각이 있고 챙도 일자챙 느낌이 납니다. 뒷부분은 trucker cap처럼 똑딱이로 사이즈 조절을 할 수 있어요. 똑딱이 제일 안쪽 거보다 두 개 더 채웠는데도 여유 있는 사이즈라 두상이 있으신 분들도 쓰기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999 휴머니티의 공종 캡입니다. 스트랩으로 사이즈 조절할 수 있고 엑슬림과 다르게 확실히 휘어진 챙이에요. 근데 또 핏은 두상에 동그랗게 달라붙지 않고 여유있게 각이 진 게 비슷합니다. Faded olive 컬러라는데 차콜에 초록기 진짜 한 방울 떨어뜨린 느낌이에요. 이 모자도 깊이나 둘레가 여유 있어서 웬만하면 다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7월 예약 배송이라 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도착한 모자가 있어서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아캄의 스카프 캡입니다. 이 모자도 스트랩으로 사이즈 조절 가능하고 옆에 똑딱이로 스카프 일부를 떼낼 수는 있는데 정수리 부분은 아예 고정이 되어 있어서 전체 탈착은 불가능해요. 착용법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모자를 쓰고 스카프로 이마 쪽을 덮어줍니다. 뒤로 가져와서 묶어주면 끝입니다. 고프코어에도 잘 어울릴 것 같고 힙한 룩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옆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약간 이집트 도적 같네요. 어쨌든 완전 제 스타일이라 잘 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리젤서비스의 crossed 벨트입니다. 리젤서비스는 올해 제 최애 브랜드 유력 후보인데요. 벌써 세 번째 구매템이네요. 이 벨트는 특이하게 버클이 없고 이 매듭 사이로 벨트 끝을 집어넣은 뒤에 한 번 더 매듭을 지어 마무리하는 식으로 착용해요. 2월에 했던 팝업에서 보고 계속 아른거리다가 최근에 구매한 거거든요. 요즘 상의를 크롭하게 가져가다 보니까 벨트로 포인트 주는 걸 즐기고 있는데 이 벨트도 유용하게 활용할 것 같습니다. 이미 기본 벨트 있으시면 이런 독특한 벨트도 한번 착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리젤서비스 이번 신상도 예쁘던데 앞으로도 기대됩니다. 드디어 마지막으로 노티스 에바샘의 목걸이입니다. 줄 길이는 40cm로 선택했고 딱 원하던 길이로 떨어져요. 착용 방식이 이렇게 끼우면 돼서 거울도 필요 없어요. 이런 느낌은 비즈 목걸이에서 주로 나는데 이 목걸이는 서지컬과 은 도금 파츠를 사용한 게 매력적이었어요. 그래서 감성지고 미니멀한 룩만 아니면 거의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요즘 제일 자주 하는 목걸이입니다. 이렇게 최근 구매템들을 공유해봤는데 저 야무지게 쇼핑한 것 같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다 만족스러워서 시청해주신 분들도 마음에 드는 제품이 생기셨으면 좋겠네요. 다음엔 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